얘가 왜 이리 귀엽냐?
Well, your scomplink is busted, but this should help you get moving for now. Huh. Okay, try that.
<laughs> 아, 행동하는 게 다 사람 같아 진짜.
The vault. Yeah, that's where I was headed too. Okay, well, first we gotta figure out a way out of this place.
음, 파룬이 어서와요.
Uh, B D, that's a little small for me. Don't worry, I'll find my own way out.
야, 니 혼자 거기로 가면 나는,
Tight fit, but this should work.
아, 이쪽 홀드에서 광선, 아, <laughs> 광선검이라고 막 조명으로 쓰네. 뭐 또 없나 여기는? 야, 광선검을 조명으로 쓰네. 야, 옆으로? 떨어지면 조질 것 같은데? 야, 아, 야, 잠깐만. 야, 오케이. 후. 왜 아까 내가 왔던 데 아니지? 아우, shit! 아, fuck! 아, 아파.
Yeah, I'm all right.
야, 이런 거 경고도 안 해준 거야?
Huh?
Q, 치유합니다. 오.
A healing stim. You're full of surprises.
와, 꼬맹이 너 그런 것도 가지고 있니?
That's better. Thanks, little droid. Okay, let's try this again. Oh, uh, okay. <laughs> Here, hop on board.
이게 무슨 유기츠라니 뭔 개소리야. <laughs> 비디원이 보충식 스팀캔으로 칼을 치료합니다.
So, how'd you get here? Don't remember? I've never known a forgetful droid. Can't argue with that.
음, 그러니까 이제 저 등 뒤에 꼬맹이가, 아, 음, 어디로 가야 돼? 저긴가? 등 뒤에 꼬맹이가 이제 치유를 해준다. 여기 위로 그냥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That's where we need to go. I can feel it.
잠깐만, 나 저기 뭔가 있었거든?
뭐지 이건? 자르기. 지름길? 아, 아. 아. 올라가고 내려가고. 잘했어요. <laughs> 자, 그래서 비디 어디로 가야 되니? 아, 타라고? 자, 가자. 예. 야, 그래픽 진짜 멋지다.
Hmm. You mapped everywhere we've been.
진행 가능, 진행 불가능. 음. 아래, 위. 어, 오케이.
I can't make it over there. We gotta find another way.
오케이. 아, 꼬맹이 <laughs> 왜 이렇게 귀엽냐. 그래서 우린 이쪽으로는 안 될 것 같고, 남은 게 여기밖에 없는데 일로 가보자. 아싸! 또 뭔가 있는데? 열기.
Where are you going?
어?
What's that, B D one?
새 판초 재료 획득. 아, 아, 옷. 아. 딱히 저거 뭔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능력치 같은 게? 오케이. 갑시다. 어싸! 오케이. 자, 여기는 딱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아니야, 친구 아직 거기 안 갈 거야. 일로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아, 이쪽, 이쪽 먼저 가볼 거야. 내려가기 전에. 그래, 이런 거.
This tool was used by someone eager to reach the vault.
음, 이런 거 찾을 때마다 스킬 랭크 또 오르네. 회랑에 가려고 있던 여행자가 썼던 도구입니다. 오케이. 가자. 퓨! 내려서 빠세. 오케이. 와, 누구세요, 미친!
Run for it!
도망쳐야 돼? 넌 뭐냐? 핫? 저거 못 잡나? 잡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잠깐만요. 아유, 진짜. 아하, 맞고. 맞고. 때리고. 피하고. 어우, 쉣. 맞고. 뭐야, 막는 게 왜 안 돼? 막았잖아. 맞고. 패링. 빠. 그치, 잡으면 되지. 어? 전술 가이드 업데이트. 오그도. 혀를 자르라고? 아. 음. 잡지 말고 피해라.
Toss me a stim, B D one.
어, 근데 난 싸울 건데? <laughs> 어쨌든 잡았으니. 거기 말고 여기 위에 뭔가 있거든? 저 위에 한번 가보고 싶은데.
Let's get going, B D one.
헙? 아, 여기서 명상. 휴식. 아, 근데 이게 뭘 먼저 배우지? 포스, 생명력, 블록, 패링 위주로 해볼까? 패링 위주로 하면 이거인데. 오케이, 패링 위주로 한번 해보자. 그 다음에 휴식 하면은 저기 다시 생성. 아니 뭐 또 잡으면 되지 뭐. 여기 밑에 막 뭐가 있는데? 협. 자. 으아. 어, 위험해. 흠. 이건 안 올라가지냐? 내려가야 되나? 얍. 어우야, 미친. 음, 맞고. 야, 이거 스캔. 야, 이거 풀도 잘리네?
Thanks for the help.
이거 봐. 와. 게임 대박인데?
여긴 또 어디야? 난 여기로 내려가면은 나 지금 어디쯤 와 있는 거지? <laughs> 어쨌든 이쪽을 다 탐험해야 된다 이건 것 같은데, 친구? 어디 가니?
Okay, I'll look.
자우르. 서식하는 자우르는 낮은 자세와 높은 악력을 사용해 동굴벽과 같은 여러 표면을 빠르게 민첩하게 이동합니다. 뭐 갈 수 있는 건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고. 와우 와우, 저기 자국 남는 거 봐. 쩌는데?
See something in there?
호, 여긴 또 어... 여긴 뭐죠? 아, 벽 타고 가라고?
Try again.
It's difficult, Master.
Yes, the path is difficult. It may seem impossible, but with persistence and the Force as your ally, you will overcome any obstacle. You will master any path. Now, do what you must to reach me. Again.
울퉁불퉁한 벽면을 향해 뛰고 달립니다.
Focus. Try again. Trust yourself.
뭐야, 왜 안 되지?
Yes, Master.
Clumsy.
이쪽으로는 안 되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닌 건가? 자, 아씨. 아니, 저기요? 어떻게 올라가라는 거야? 아, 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간다. 따세이! 아하. 그냥 벽을 차면 되는구나. 자, 가서 따다다다다 차!
Good.
오케이. 한 번 더. 따다다다 차!
Now, reach my position.
오케이. 으싸! 와.
I did it. Persistence and the Force is my ally. Just remembering old tricks.
음. 벽면을 타고, 이런 데를 타고 달릴 수 있다는 거지? 오케이. 어, 신기. 게임 되게 재밌다.
계속 가서 휴. 오케이. 계속 타고 다닐 수는 없고
Think you can show me that shortcut again?
이거 비디원이 스캔했던 곳 거기로 가보면 되겠다. 지금 뭐지? 누구세요? 어디서 이씨 건방지게. 응, 맞고. 휴, 대가리 잘라는 거 봐. <laughs> 여기 또 뭐 있니? 파라피쉬. 깊은 물에 살며 주로 작은 조류 부스러기와 그 외 식물을 먹고 삽니다. 싱크홀이 생성된다? 오케이, 가다 보면은 아까 여기 뭐 있지 않았었나? 뭐 돌아왔네? 저기 한번 가보고 싶은데? 아이고, 쪽에 뭐 있거든? 아, 이쪽은 안 되나 보다. 아, 오케이. 아, 잠깐만요. 오케이, 여기까지 왔고. 여기 가려면 옆으로 뛰어야 되겠는데? 어, 미친! 아씨. 얍. 일로 가서 점프. 아야! 저거 어떻게 가라는 거지, 그러면? 얘를 어떻게 가라는 거지, 그러면? 밑에도 위에도 아닌 것 같은데? 쪽 방에 뭐 있나? 일로 내려가봐. 이걸 어떻게 올라가? 벽을 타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닌데? 후싸! 오케이. 저 한번 점프해보자. 점프가 안 되네. 미친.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는 방법 알았다. 한 번 더. 여기에서 떨어져, 그냥. 아야, 미친. <laughs> 오케이. 자, 여기에서 그냥. 아니, 거기 말고요. 일단 점프 못하지. 저거 어떻게 먹지, 그러면? 멀리서 점프해가지고. 오케이, 됐다. 아, 이 뭐야? 됐잖아. 이런 씨. 오케이. 이렇게. 어, 아니, 왜? 왜? 왜 안 잡아?
타세요! 제발! 아우, 씨. 아, 저거, 내가 저거 볼 때 뭔가 다른 방법이 있어야 되는 것 같아. 그게 아니, 왜 안 올라가지냐? 뭔가 다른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어이구. 와우, 이 단 벽차기. 오케이, 메아리 감지.
Whoever owned this bag brought it from Coruscant. They were frustrated with the Jedi Council.
코러산트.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없는데. 어우, 저건 뭐지? 어쨌든 이쪽은 길이 없는 것 같고. 아니, 그럼 저건 어떻게 먹어야 되지? 저걸 먹으려 배질을 해도 안 되네. 일단 가볼까? 일단 가봐야 되나? 핫, 차. 핫, 차. 어이, 상자.
Hey!
네가 고양이니?
Where do we find it?
새 광선검 스위치 획득, 용기와 지혜. 멘티스에 있는 작업대에서 광선검 부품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내가 타고 온 거고. 협, 차, 흐, 차. 오케이. 스캔. 타고 내려가야 되는 것 같은데?
Can't get it to work.
작동시킬 수 없다고? 오우, 쉣. 응, 죽어. 타고 가봅시다. 차. 아이고. 얘 작동이 안 되나? 오, 깜짝이야. 이거 어디지? 아까 왔던 데잖아. 아닌가? 응, 죽어. 야, 일로와. 일로와. 아이씨, 깜짝이야. 어, 와우, 저거 뭐야?
야, 도망가지 마. 일로와.
Can you slice this? Sorry about your stomp.
<laughs> 아, 귀엽네.
But standing up to that bog rat? Pretty brave.
와, 저 뭐야?
Don't fall behind, B D one.
생긴 걸로 봐서는 뭐 딱히 때리거나 그렇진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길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모르겠다. <laughs> 길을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다. 넌 아까 왔던 데고. 예. 어, 여기 이제 벽 타고 갈 수 있나? 가보자. 첫! 첫! 차하! 아, 뭐야, 여기 마지막. 아니야, 아니야, 더 탐험하고 올래.
Racy there?
경주할까?
Whoa, it's on.
어, 꼬맹이 빠른데?
We're not finished yet. Okay, okay, you probably would have won. Probably.
오케이, 명상 해서 저장하고. 일단 skill tree 이걸 올립시다. 블럭 스태미너 증가. 왜 여기 트리는 더 없나? 트리를 뭔가를 더 해야 되는 것 같은데 그러면. 자,
What?
스캔. 곡물. 이 유물은 보관에 없는 물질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순예를 통해 가보자. 포스를 쓰시오. 이리로 가라고?
이 구조물은 수세기 동안 이곳에 서 있었습니다. 포스를 사용해야만 갈 수 있습니다.
Amazing.
와우. 와우. 어디 가니?
You all right, B D?
Well done, whoever you are. You have passed the test I left behind and gained access to the vault and this recording, one of many encrypted logs stored in the droid.
쉬어.
I am Master Eno Cordova. I may not know your name, but I know your purpose. The fate of the Jedi Order lies in your hands. This place, this vault, is a sacred temple built by a vanished civilization known as the Zeffo. Meditating here, I was granted a premonition through the Force, a vision of doom. I have placed inside this vault a Jedi holocron containing a list of the names and locations of young Force sensitives throughout the galaxy. Ahead, you will find the inner chamber of the vault, but also another test. I can only trust this holocron to someone who has followed my path and understands. Seek out the hidden tombs of the three sages and learn to perceive the mysteries of the Force as the Zeffo once did.
또 다른 시험.
In this droid, you will find everything you need to succeed on this journey. Go to the Zeffo homeworld. There, you will find peace in the eye of the storm. Good luck, Jedi.
Good luck, Jedi.
And may the Force be with you.
I guess you were the someone I was supposed to meet. You know, I've been alone for a while now. Without any purpose, just hiding. There's no way to live. Not for a Jedi. Or a droid. Maybe Cere was right. Maybe we're done hiding. Hey, you want to meet some, uh, friends of mine?
목적지 해제. 자, 매실이 있다고 했는데 데이터뱅크 업데이트.